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제가 어제 그 하나 올린 것은 전공의들의 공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간호사들의 어떤 피에이의 역할, 이걸 갖다 법적으로 보호하는 측면하고, 또 이제 서울대 의대를 비롯해서 이제 카이스트하고 코스텍입니까? 여기에서 의료과학 분야를 갖다가 그쪽에 인재들을 양성시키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이건 전공의들의 집단 사직의 효과다. 이 사람들이 공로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새 간호법도 검토, 집단 사직이 쏘아올린 의료계획, 이런 이제 제하의 한경에서 다뤄놓은 게 있습니다. 의사와 환자 간 비대면 진료, 진료, 진료 지원 간호사 피에이라고 이렇게 되네요. 의료 전달 체계 강화, 성분명 처방, 윤석열 정부 의료계획의 반발에 대형 대학병원 전공의들의 환자 곁을 떠난 뒤 사태 해결의 열쇠로 떠오른 대책들이다. 상당수는 오랜 기간 의사 반대에 막혀 속도를 내지 못한 정책이다. 전공의 집단 사직으로 생긴 의료 공백이 묵은 보건의료 제도 개선에 신호탄이 되고 있다는 평가다. 바라는 것은 지금 그 집단 사직으로 인해서 각 병원들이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는데, 이게 우리 지금 환자들이라든가 국민들한테 아주 큰 불편을 주는 그런 상황이 좀 아니, 안 됐으면 좋겠어요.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자, 이런 기회로 이게 좋은 이제 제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십 년 만에 피에이 간호사 역할 규정, 팔 일부터 일선 의료 현장의 열 개 분야 팔십구 가지 진료 지원 행위를 간호사가 단독으로 할 수 있게 됐다. 의료 공백을 해소하기 위해 정부가 피에이 간호사 시범사업 보완 지침을 시행하면서다. 간호사들은 응급상황 시 심폐소생술과 약물 투여, 심전도, 초음파, 코로나십구 검사 등을 할 수 있게 됐다. 피에이 간호사 등 전담 간호사와 전문 간호사는 수술 부위 봉합 등도 할 수 있다. 이천오 년 이백삼십오 명에 그친 피에이 간호사는 올해 기준 이만 명이 활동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어, 굉장히 아주 이건 긍정적인 일이네요. 이들이 의료 핵심 인력으로 자리 잡은 지 이십 년이 넘었지만 제도화는 번번이 실패했다. 전공의 등 의사들이 업무 영역 침해라는 이유를 들어 반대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제 전공의들이 전번에 뭐 팔십 시간씩 근무한다는, 네, 이제 이런 부분을 진작 이제 피에이 간호사들한테 맡기고 또 양성시키고 조금 더 이제 훈련을 시키겠으면은 우리 전공의들이 훨씬 더 편하게 또 수련 기간을 마칠 수 있었을 텐데, 뭐 의료에 관한 그런 쪽에 뭐 그 티비 드라마나 같은 데 보면 참 고생하는 걸 많이 봤어요. 근데 꼭 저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그냥 퇴근도 못하고 저렇게 힘들게 공부해야 되나? 그런 굉장히 그 뭐 인성적으로 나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제도적으로 부분이 있었고, 요걸 갖다가 전공의든 의사들이 업무적 침해라는 이유로 이를 반대를 했었네요. 자, 이번에 이제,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드러났으니까, 지난해 사월 국회에서 통과된 간호법 제정안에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주요한 이유도 의사들의 반대였다. 전공의 집단 사직이 피에이 간호사 제도화 논의에 불을 댕겼다. 이날 대한간호협회가 새 간호법 제정을 재추진하겠다고 밝히자 한덕수 국무총리는 국민보건체제를 강화하는 의료계획에 간호사 의견을 경청하고 반영할 것이라고 화답했다. 윤석열 정부가 간호사 업무 범위 확대를 위한 새 법안, 법안 마련에 나설 것이란 전망도 나온다. 한 총리는 삼십육 시간으로 정해진 전공의 연속 근무 시간 이십사 시간으로 줄이는 방안도 추진하겠다고 했다. 의료계 관계자는 대학병원 교수 사이에서는 피에이 간호사 제도화가 필요하다는 입장이 우세했지만 젊은 의사와 개원의들의 반대 목소리가 컸다며 간호사들의 업무 범위 등이 명확해지면 인력 문제를 해소하는 대안이 될 수 있다고 했다. 아, 팬데믹이 끝난 후 규제가 강화되면서 이용자가 급격히 감소한 비대면 진료도 전공의 집단 사직으로 전환기를 맞았다. 지난해 이십삼 일부터 초진 환자도 비대면 진료를 활용할 수 있게 되자 이를 이용하는 환자가 급격히 늘고 있다. 비대면 진료 이용자는 대부분 경증 환자다. 이들이 불필요한 의료기관 방문을 줄이면서 일선 의료 현장의 부담을 덜고 있다는 평가다. 정부는 의사들이 반대하는 초진 규제를 풀었지만 약 배송 문제는 그대로 뒀다. 이를 통해 비대면 진료 허용이 의사 집단 행동의 대안적 도구라는 메시지를 분명히 한 것이다. 의약사 권한 재조정도 이루어질지 관심. 정부는 이날 환자가 일 차 의료기관인 동네 의원에서 진료 의뢰서를 받았더라도 이 차 의료기관 중소종합병원을 거치지 않았다면 삼 차 의료기관 대형 대학병원에 바로 가지 못하도록 의료 전달 체계를 선보겠다고 했다. 대형 대학병원 진로 문턱을 높여 이 차 의료기관의 역할을 강화하자는 취지다. 강화하겠다는 취지다. 의료계 일각에서는 의사 약사의 업무 방식에 영향을 주는 제도가 허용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온다. 지난 삼 일 더불어 민주당 의료 담당 부담을, 어, 민주당은 의료 담당 부담을 덜기 위해 한시적으로 성분명 처방, 처방전 리필제 등을 병행해달라고 정부에 요청했다. 국내에선 의사가 특정 상표 의약품을 처방하면 약사가 이를 조제하는 방식이 의학 분업이 이루어지고 있다. 성분명 처방이 가능해지면 약사가 성분에 따라 의약품을 선택할 수 있게 돼 약 선택권이 약 의사에서 약사로 넘어가게 됐다. 이건 상식이네요.
약 성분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약사가 더 잘 알지 않을까요? 자, 이것도 굉장히 이번에 아주 우리 전공의들이 큰 공로를 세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그 이것과 더불어서 기왕 이제 의료 부분을 얘기했으니까 한 가지 또 이제 재밌는 게 있는데, 근데 조금 이걸 빨리 해결해야 되는데, 동맹 휴학 의대생의 한림대 첫 유급 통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림대가 동맹 휴학에 나선 의대생들에게 유급을 통보했다. 지난달 중순 전국 의대 동맹 휴학이 시작된 뒤 실제 유급 통보를 한 것은 이거, 이번이 처음이다. 팔 일 의료계에 따르면 한림대는 지난 칠 일 의학과 일 학년 학생 중 수업 일수가 미달한 학생들에게 유급을 예고하는 문자를 보냈다. 한림대는 동맹휴학에도 불구하고 개강을 미루지 않고 정상적인 학사 일정을 이어가고 있다. 자, 이제 지금 공부하는 이제 의대생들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또 생각해 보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근무하는 환경이 굉장히 좋아지잖아요. 그리고 물론 정부에서도 지금 그 수도권 외에는 굉장히 지금 병원이 부족한 편이죠. 그리고 필수 의료기관, 제일 이제 뭐 아쉬운 것은 소아과 같은 거, 이런 부분이 각 지역에서도 참 이제 그런 게 들어가 가지고 그 시골에서도 임산부들이 마음 놓고 출산하고 거기에 대한 관리를 완전하게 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뭐 일부 의사 선생님들은 그렇게 되면은 그 교육시키는 게 좀 이렇게 허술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만 명의 의사가 있으면 동일한 교육을 받아도 또 그 의사들의 실력도 격차가 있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다 똑같이 안 만들어도 아까 얘기했듯이 경증의 환자들은 또 뭐 일반 의사들이 맡을 수 있고, 정말로 이제 실력이 필요하고 큰 수술 같은 것은 대형병원에서 공부도 잘하고 열심히 하고 재능이 있는 또 그런 분들이 그 병원에서 또 수술하면 되는 거고, 이렇게 좀 상식적이고 긍정적으로 판단해갖고 의협뿐만 아니고 의협에서도 그 의사들을 국민들한테 가장 존경받는 직군에 있는 이 의사들을 그 이제 뭐 노동자 노동자들을 내가 비하하는 게 아니고 본인들의 의사를 갖다가 이렇게 스스로 펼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좀 협소한 이런 분들을 대표해서 이제 노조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의사들은 사회적으로도 인정을 받고 어느 곳에 가든지 대우를 받는데 그렇까지, 그렇게까지 필요가 없을 것 같다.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유급 또 이제 뭐 어떤 그 처벌을 받기 전에, 전공일도 마찬가지로 학생들이 유급받기 전에 빨리 제 자리로 돌아와 가지고 어, 앞으로 들어오는 그 많은 후배들한테 또 선배들, 선배들로서 같이 가르치고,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일인데 그 자부심을 가지고 빨리 원위치로 돌아오길 기대하고 바랍니다. 근데 또 재밌는 게 의사가 연봉이 두 배가 되니까 이제라도 가자고 한의생, 한의대생들이 들썩인다고 그러는데, 같은 그 이제 그쪽 계통이지만은 그래도 한의생, 한의대생들은 또 한의대생들로서 치료 방법이 조금 보는 시각이 좀 틀리지 않습니까? 이게 사람들 중에서도 한의, 한의원을 갖다 선호를 하고 하는데, 저는 한의원을 선호를 해요. 멋있는 직업, 한의사들은 멋있게 생각하고 있는데, 자, 그 연봉 이게 너무 급급해 가지고 원래 아마 의대보다는 한의대가 더 마음에 또 자기 적성에 맞는다고 해서 그쪽으로 선택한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여기서는 뭐 이제 수능 시험 점수에 따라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그거는 이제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은 난 다수의 사람들, 한의생들이 본인들이 그 일반 의대보다는 한의학과에 더 관심을 갖고 그쪽에 좀 그 하고 싶어서 하신 분들로 알고 있는데, 자, 이런 생각 하지 말고 기왕에 들어갔으니까 열심히 공부해서 한의학에서도 좀 국민들한테 존경을 받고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멋있는 또 실력을 좀 양성해가지고 국민들한테 좀 안심을, 그러니까 국민들의 많은 국민들이 한의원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훨씬 더 이제 좀 친, 친근감, 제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좀 친근감도 있고, 그래서 의사가 연봉 두 배라서 그쪽으로 전과를 해서 하, 다시 의대를 가겠다 막 이런 생각 하지 말고, 기왕에 선택했으니까 본인의 그, 그래서 열심히 해가지고 실력을 잘 쌓아가지고 칭송받고 훌륭한 한의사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